정확한 위치로 좀 데리고 가지고 오늘 한번 잘해보자. 파킹 못한다고 여기저기서 구박을 받아가지고 점점 자신감이 떨어지면서 그래도 파킹 잘한 듯? 응, 잘했어. 옛날에 저쪽에 레스토랑들 다 문 열었을 때는 야외에 나와서 식사하고 그러면 괜찮았는데 요즘은 레스토랑은 아직까지 문을 열지 않아서 일단은 다른 데서 밥을 먹고 와야 했어요. 테니스 코트, 아직까지 체코에는 하드코트보다는 클레이 코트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나도 옛날에 테니스 쳤는데 오늘 아무래도 날씨가 좋아서 사람들 옷차림이 되게 가볍다. 왜 도시일 때 내가 이렇게 이쁜 곳에 산다는 걸 내가 몰랐지? 항상 한참을 살다 보면 아, 이쁘구나 이렇게 새삼 느낄 때가 있다니까. 오늘은 동화 속에 있는 것 같은데. 라푼젤이 저기 살았을 것 같아. 맨 꼭대기에서 막 머리카락 막 떨어뜨리면서. 수영이랑 같이 왔을 때는 낮이어서 그랬나? 또 같이 있어서 그랬나? 별로 외롭다는 생각 없었는데 지금은 밤이어서 그런지 아니면 저녁 때 노을이 져서 그런지 조금 외롭네? 그래도 풍경은 너무 아름답다. 근데 모기야 너무 많다. 옛날에도 대체 리부셰는 어떻게 살았던 거야, 이 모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쿠기프렌즈 여러분. 오늘은 비셰흐라드 야경 보여드리려고요. 이제까지 저희 사탄에서도 찍었지만 비셰흐라드 낮에 광경은 많이들 보셨잖아요. 근데 이 야경들을 너무 멋진데 놓치는 게 아까워서 쿠기프렌즈 여러분한테 야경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그럼 저와 함께 이 야경의 매력에 한번 푹 빠져보시죠.
와, 멋지다. 역시 낮에 비셰흐라드는 뭔가 활기차고 따뜻하고 막 에너지가 넘치고, 저녁 무렵에 이 비셰흐라드는 뭔가 묘한 매력이 있어. 사람을 빨아들인다라고 할까? 뭔가 고즈넉하고 그러면서 사람을 좀 차분하게 만들고 나를 마치 물이 두르는 것 같아. 그래서 리부셰가 여기다가 이 성을 지었나 봐. 썸 타는 연인들이 오면 너무 좋겠다. 난 썸 타본 지가 언제지? 나도 썸 타보고 싶다. 리부셰, 나 이제 이거 배웠잖아. 안녕. 나 또 왔어요. 나중에 봐요. 와, 밤의 성당은 또 다른 분위기네. 불 들어오니까 멋지다. 핑크핑크가 안 보이네. 우리 쿠기 프렌즈들 보고 싶다. 그립다. 나 혼자 있으니까 더 많이 보고 싶은 것 같아. 안 본 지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 휴가들이 길어지네. 어서 상황이 좋아져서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 우리 쿠기 프렌즈들 잘 지내죠? 나는 프라하 잘 지키고 있어요. 우리 상황 빨리 좋아져서 다시 만나요. 웃는 얼굴로. 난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말고 빨리 다시 오세요. 보고 싶어요. 밤의 분위기가 사람을 굉장히 멜랑콜릭하게 만드네. 나 원래 이렇게 분위기 타는 사람 아닌데. 원래 이런 게 아니야. 원래 나로 돌아와야 해. 원래 나로 돌아오자. 화이팅, 안젤라. 이 영상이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나 코로나 때문에 프라하를 오고 싶어도 못 오시는 분들에게 모두 위안이 됐으면 좋겠어요. 쿠기 프렌즈 여러분, 사랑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사랑해요.
비셰흐라드의 낮의 영상을 보여드렸. 다시. 나 무서워. 나 예쁜데 너무 무서워. 나 고소공포증 있단 말이야. 벌레, 벌레, 벌레. 저리 가, 저리 가. 내가 꽃인 줄 아나 봐. 저리 가. 잠깐만. 지금 앞으로 보고 다리 벌리고 있어.
Koukám na kolo.